CU는 보통 경기 3시간 전 출근을 한다.
안녕하세요.
오늘 좀 늦으셨네요?
네, 그래서 오늘 미리 유니폼이랑 명찰 다 하고 왔어요. 저 늦었으니까 말 걸지 마세요.
네, 잘해줄 것 같아.
우리한테 좋아.
1군 경기도 많이 뛰었어.
그러면 일단 내 MD 소개랑 예은이 외국인 선수 소개하던 거 뭘로 바꿀 건지.
업무를 하기에 앞서 회의를 하는 CU.
소감이 들어가니까 뭔가 겹친
12월에 있을 CU 협진에 대해 회의를 하는 것 같은데.
MKT 주제는 좀 정해서 약간 우리 좀 이렇게 소감을
연말 정산. CU 연말 정산.
너 진짜 아뱅이다.
오늘 좀 폼 좋아?
오늘 폼 좋아.
폼이 좋아 보인다.
그다음에 CU 소감 두 장.
오케이.
오케이. 보내드릴게요.
본격적인 업무 시작 전 팀워크를 맞춰본다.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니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위로.
내려야지. 위로.
아니 위로 올라가야지.
하나, 둘, 셋.
에이.
환상의 호흡이다. 출근길 라이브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서 따라가 본다.
혹시 여기서 뭐 하시나요?
저희 출근길 라방 준비하고 있어요.
어떤 라방인가요?
선수단 출근하면 오시면 저희가 계정 켜서 라방 진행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집중한 모습. 라이브 방송을 성공적으로 잘 마쳤다.
지금 무슨 사진 찍고 있어요?
지금 강원FC 블로그에 올라갈 사진 찍고 있었습니다.
블로그? 그러면 축덕쑥덕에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거기에 무슨 내용으로 쓰게요?
그거는 저희 강원FC 포스트로 확인해주세요.
갑자기 분주한 척을 한다.
안녕하세요.
네.
오빠 지금 여기서 뭐해요?
아, 저는 지금 강원FC 팬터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강원FC에게 응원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주제로 팬터뷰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뭇 진지해 보인다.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 팬사인회 보조를 하고 있다 해서 언니랑 오빠가 그거 구경 가려고요. 아, 오늘 진짜 사람 많다. 그치? 조심, 조심, 조심.
대답해주려다 넘어질 뻔했다.
계속 들어와서 그냥
꽤나 열심이다.
언니랑 현우 오빠랑 왜 따로 있어? 같은 팬사인회 보던데?
현호는 시즌권 소지자분들 안내를 하고 저는 일반 티켓 예매자분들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다. 카메라를 켜니 갑자기 도망을 간다.
쟤네 뭐 하러 가?
쟤네? <laughs> 이제 아림이랑 오빠 OOTD 찍으러 간대.
아직도 왜 도망간지 모르겠다.
갔다 와, 민지. 민지의 도전기. 빨리 갔다 와, 빨리.
내가 이걸 한다고?
빨리, 너무 민망하니까 지금.
막내를 등 떠밀고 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강원FC CU인데요. 대학생 마케터 저희 OOTD 찍어서 인스타그램 올리고 있거든요. 혹시 촬영 가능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등 떠민 이유가 있었다.
그렇죠. 저희가 원했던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하는 우리 엄마죠, 엄마. 어머니 아주 좋았습니다. 자, 우리 엄마에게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뇌물을 들이민다. 만족하신 듯하다. 경기 전 업무를 마치고 드디어 경기를 보러 들어왔다.
작가님 나온 게
이렇게 경기를 보며 강원FC 포스트인 전지적 CU 시점에 쓸 내용을 찾아본다. 강원의 선제골이 터졌다. 기쁨도 나눠본다.
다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
경기가 끝나고 미디어실에서 기자회견이 있기 때문에 짐들을 챙겨 경기 운영실로 간다. 추운 날씨에 담요도 나눠 덮는 CU.
아, 고마워.
나도 추운데.
왜 깊은 안 찍었지?
강원의 추가골이 터졌다. 여기도 터졌다.
지금 둘의 업무가 이제 뭐예요?
저요?
네, 둘의 업무요.
저는 지금 이제 경기 끝나면 팬터뷰 쇼츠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또 팬터뷰 찍나요?
선수들 경기 끝나고 모습을 촬영을 하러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CU 히어로 하러 가기 전에 질문을 한번 짜보고 있어요.
질문은 보통 어떤 식으로 짜요?
일단 경기 중에서 저희가 선택해서 이제 잘하는 선수를 선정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선수에 맞는 질문을 저희가 한번 짜보고 있어요.
어디 가는 길이죠?
이제 CU 히어로 준비하러 이제 내려갑니다.
윤석영 선수도 즐겨보는 CU 히어로. 추운 날씨임에도 성심성의껏 대답해주셨다. 지금까지 함께한 CU의 하루. 길고 길었던 CU의 하루는 단체 사진으로 마무리된다.